오늘은 에베소서 2장 8절의 말씀을 함께 우리가 봉독한 후에 주신 말씀의 밥상을 함께 차려나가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도 있는 처소에서 성경을 피고 준비를 마쳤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너무나도 믿는 사람들이라면, 특히 성경 말씀에 관심 있고 많이 읽으신 분들이라면 이 말씀을 거의 암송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인하여 의롭다함을 받는다. 소위 사도 바울이 말한 이신칭의의 교리라고 불려지는 성경의 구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말씀을 이렇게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교리로 우리에게 다가온 이 말씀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을 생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바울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우리에게 전해졌다는 것이 참으로 의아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죠. 이신칭의, 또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야기를, 이신칭의의 교리를 얘기하다 보면 이것은 로마 카톨릭의 부패에 대항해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 한 이야기처럼 우리가 생각이 들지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사도 바울의 말한 그 성경의 이야기 중에 한 구절로 이미 초대교회 때부터 로마 제국의 공인된 하나의 종교로 국교로 기독교가 들어서기 전에 이미 그전부터 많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늘 자기가 어떤 행위와 순교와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이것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한 성도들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주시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특별히 종교개혁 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한 것을 강조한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카톨릭 분명히 종교개혁이 되기 전에 모든 기독교의 주류를 이루고 있던 로마 카톨릭에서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그들의 기본적인 교리입니다.
그런데도 왜 카톨릭을 향하여 특별히 마틴 루터는 믿음으로만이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이 교리를 그렇게 강조했을까? 거기에는 믿음으로 너희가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는 그 은혜를 갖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일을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헌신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봉사해야 돼. 이 구절을 변질시켜서 인간의 탐욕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 사람들의 행위를 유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이신칭의의 핵심을 파악하는 자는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받지 못한다는 것에 더 초점을 두어야 그 본뜻으로 접근이 쉬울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성도들이 그동안 그렇게 배우고 들었기 때문에 아니 이신칭의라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니까 밑도 끝도 없는 믿음을 더욱더 강화하는 데 초점을 두어 무작정 더 빡세게 믿어보기를 해결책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믿었는데 금식하며 헌신하며 봉사하며 믿었는데 그래도 빡세게 믿었는데 믿는 바대로 되지 않지요. 그렇게 되면 대부분은 좌절하고 분노하고 의심하기도 합니다. 아니 빡세게 믿었는데 목사님이 말한 대로 믿었는데 왜 안 이루어질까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열심히 믿는다고 했는데 그렇게 되게 되면 본인이 의로운지 아닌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구분도 안 가게 됩니다. 현재까지 이것이 우리 성도들 믿음의 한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엄밀히 말해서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율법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율법의 한계를 체험해야 합니다. 율법의 한계를 체험하게 되면 죽음을 맞게 됩니다. 하나의 생명의 씨앗이 심겨지는 그 죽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죽음 후 그리스도의 계시를 맞이합니다. 씨를 심어 그리스도라는 열매를 맺게 되면 그때부터는 처음부터 새로이 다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다시 새로운 깨달음을 갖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것이 굉장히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대다수의 성도들은 평생 동안 율법의 한계를 느끼지 못하고 느낄 필요성도 갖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 말입니다. 왜냐고요? 그것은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포근함을 느끼고 정착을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주는 강제성의 노예적 안락함과 때로, 아니 사실은 거의 매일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자신에 대해서는 너그러이 회개 기도라는 참 간편한 도구로 스스로를 정화시킨다는 착각 속의 안도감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죄 좀 지으면 어떠하리? 그러하기에 부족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 아니야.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 아니야. 라는 타협을 평생 지내고 삽니다. 그러하니 스스로에 대해서 발전이 있을 수 없습니다. 거기다 더군다나 2000년 동안 기독교에는 원죄론이라는 것이 그럴싸한 이론적 핑계거리를 우리에게 제공해 줍니다. 네 조상도 그랬어. 그러니 넌들 별 수 있겠니? 여러분, 그런데요, 이건 누구의 속삭임인 줄 아시나요? 아시면들 많이들 놀라실 겁니다. 바로 사단의 속삭임입니다. 여러분을 회개의 길로, 새로운 깨달음의 길로 가지 못하도록, 아니야, 그 안에서 만족하며 살아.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단의 속삭임입니다. 그래도 그런 가운데 율법의 한계를 느끼는 성도는 양심의 성도입니다. 바른 길로 들어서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성도는 어떤 분들이냐? 자신의 신앙생활에서 문제를 찾지 못하는, 성경적으로 표현하자면 그저 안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난 알아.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율법의 한계를 느끼고 율법에 나아가 죽지 않는 한 그리스도는 여러분의 삶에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한계를 느끼는 것은 양심에 따라 율법을 지키려 몸부림치는 사람들에게만 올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께서는 율법을 철저히 지켜나가는 몸부림을 우선하셔야 합니다. 그런 후 그 한계를 깨닫고 크게 좌절 죽으셔야 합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를 향한 첫 단추입니다. 아멘.